여러분, 지금은 일일이에 전화를 걸어도 범인이 받는 시대입니다. 바로 통화 가로채기 보이스피싱이죠. 일일이도 가로챕니다. 통화 가로채기 조심. 최근 보이스피싱은 훨씬 교묘해졌습니다. 검찰을 사칭해 셀프 감금을 시키고 정부 안내 문자에 유알엘을 넣어 클릭을 유도하고 심지어 큐알코드로 악성 앱을 설치시키기도 합니다. 현금이나 카드 대신 금괴로 바꿔 맡기라는 요구까지 등장했죠. 예방 방법은 간단합니다. 첫째, 모르는 링크나 큐알은 절대 클릭하지 마세요. 둘째, 전화가 오면 끊고 직접 검색한 대표번호로 다시 전화를 걸어서 확인. 셋째, 원격 제어 앱이나 보안 메신저 설치 요구는 백 퍼센트 사기입니다. 넷째, 현금이나 카드, 금괴를 직접 전달하라는 요구는 무조건 거절하세요. 혹시 피해가 발생했다면 핸드폰을 비행기 모드로 전환하고 악성 앱을 삭제하세요. 그리고 일일이 일삼삼이 은행 고객센터로 바로 신고해 사기 계좌 지급 정지를 신청하세요. 보이스피싱, 여러분의 주의만이 최고의 예방책입니다. 지금 바로 부모님, 지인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공유가 최고의 예방. 신고 일일이 상담 일일팔 금융 일삼삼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에게 안전정보가 전달됩니다.